나 전판에 전판에 캐리했으니까 숨 쉬어도 되죠?
어? 어? 네가 전판에 뭘 했다고?
나도 기억이 안 나.
오, 아유, 이겼나 본데요? 바로 뒤에
저요?
어, 그,
저 요새 협곡을
가지고
안 해가지고 못 모르겠어요.
아, 저 왜 이렇게 길어, 씨.
예전에 했거든.
지속 생겼던데.
노트북 뭐냐, 뭐, 키보드만 가지고 하면 되지.
아니, 아니, 저 집에서 게임 못해.
나이스 버스트.
나이스.
좋아요. 거기 이길 수 있니? 가고 있긴 하거든? 까비.
스몰더가 먼저 가요. 저도 왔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이거 망했다, 이거.
세 명밖에 없네, 최대야. 삼 위는 재미없는데.
아야.
아니요, 저, 전 안 해요.
안 해, 안 해?
지금 하나 대 젠지를 봐야죠, 형님.
야, 링크 좀 걸어봐.
만화가 없어요.
네?
난, 난, 나 이제 갈 거야.
우리 다이브인데 이거 재수 없으면.
아, 이거 못 걸려? 스펠 없어서? 제가 가볼게요.
메시지로 걸어봐.
있잖아요, 형님.
뒤로, 뒤로 빼죠, 뒤로.
네이버, 네이버 좋은 거야?
네.
어, 죽었다.
야.
그 이상 스몰더인가?
아, 아.
그거 오래 했더라. 왔다. 형님 들어왔다.
아, 아픈데?
안돼요.
아, 까비.
이 초, 일 초, 던져.
아깝다.
어, 아, 전령을 이러면 이걸 못 먹네. 이거 뭐라고 한 건데?
또 내려와요.
어, 초가스, 초가스 내려. 나타? 어, 잡을 수 있어요? 어! 나이스. 나이스.
저 필요 없는데 저거. 아이고.
아, 내가 엠피가, 이게, 엠피가 없어서.
풀 잘못 썼어요. <laughs> 풀 쓰려고 한 게 아닌데.
포 드세요.
아, 그래.
아, 아 요즘 요즘 플래시 실수를 제가 너무 많이 해요.
아, 돈이.
아, 왜 이런 줄. 궁을 써야 되는데 풀을 써요.
참.
그거 아래 동선일 거예요, 다시. 레드 제가 안 먹었을 텐데, 아까.
어우, 아프겠다.
여러분?
쉴드 뺨.
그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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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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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텀.
Bottom, bottom 그브. 빼죠. 뺄 수 있어요, 저는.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예? 백!
망했어요.
이쪽 오지 마세요. 어우씨. 백! <laughs> 나이스.
휴.
드세요?
어, 살려주세요. 새끼. 오지마! 오지마! 아씨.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잡아먹히셨나요?
예, 먹혔어요, 먹혔어. 궁 써요, 이 새끼. 잘 봐서.
아직, 아직 삼 초 남았어요.
아, 궁에 아직 쿨이구나. 한 대, 한 대, 한 대, 한, 음, 예?
아!
스턴.
안 되네요.
스턴. 예?
아, 제가 못 봤어요. 얘를.
안 내려와.
음, 갈게. 그 부가 올 거야, 아마.
와.
어? 예?
어, 어, 나이스.
어시 먹었어. 오케이.
나이스.
어, 저 궁으로 맞으면, 궁, 제라스 궁이 얼마 안 남았네. 어, 나도 한 입만요.
한 입만요. 아, 맛있어. 저거 또 발로 찬다. <laughs> 나 못 먹게. 미드 맛.
또 만나도 그냥 이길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안 되는데 보니까.
아, 이게 맞아. 형님?
아야, 너무 아파.
괜찮으십니까? 뭔가 태, 말파태, 말파태. 욕 먹읍시다.
별로 오케이.
서울이?
네?
아, 괜찮냐고.
아니요. 말파 있는데.
아, 나 또 절어. 아, 또 절었어.
이쪽으로 타! 어? 아, 잘 가. 아,
나이스.
잠깐만요.
어, 이게 죽어?
까비.
아, 엄전이 쿨이었구나. 아.
말파.
어, 맞았어. 어. 아, 쉴드 있음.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우 근데 이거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죄송합니다. 안 깝칠게요. 뒤에 있을게요.
아, 진짜.
서울아 고맙다. <laughs> 서울아 고맙다.
<laughs>
몇 시? 이쪽으로 좀 더 오세요. 안마 해줄게. 안마!
아!
아니, 안마 말고 평타를 쳐주셔야죠.
<laughs> 안마!
먹혔어.
알바노. 어, 곧 미세요. 이제 걸렸어요. 백. 한번 백하고.
일로와.
백해야 되는데, 나.
일로와.
피, 피, 어. 잠깐만, 잠깐만. 아, 바로 너무 아파.
난가요?
형님 찢어주세요. 어, 어, 예?
예?
그거 내 건데.
아까 저 던지고 도망가셨잖아요.
바로 갈까요? 바로? 오케이. 곧 밀, 밀리겠다.
뺏기면 수상이긴 한데. 오, 오케이, 오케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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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싸움을 보시죠, 그러면?
어, 오케이. 야, 야, 어디가, 어디가? 예? 잠깐만. 볼배 형님 믿고,
다궁 없어요. 다궁 없어요.
너 일로 와봐, 씨. 형님, 쓰리.
잡아먹는 것도. 안 돼요. 안 돼.
알바노, 알바노.
끝내지 마요. 안 돼.
안마 해줄게! <laughs>
<laughs> 안 돼요.
안마 해줄게.
안 돼.
나이스. 나가리랑 카드. 아우, 씨.
근데 지금 멤버에서 사실 페이커
제 점화예요.
응?
벽공 조심하세요. 어, 안 해? 어. 오. 아, 전멸공항.
저거,
생각을 못했네, 저거는.
마공점.
마공점. 뽀삐 노전멸이요. 위에, 밑, 여기.
어?
나이스, 괜찮아요.
쏘리. 어, 이건 진짜 쏘리. 내 Q를 쓰지 말걸.
아, 이게 형님 입에.
응. <clears throat> 우마이긴 해. 우마이. <laughs> 우마이!
<laughs> 아, 아, 이 맨날 이게 뭔가 이상한데?
<laughs> 이게, 쏘리하긴 하지만, 우마이는 해.
잠깐만요. 저,
저 먼저 갈 수 있긴 해요.
어?
어, 나 죽었어.
형님 이러면
어?
어, 너 위험하다. 근데 나 엠피가 없어서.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아, 죽었다, 이거.
오, 나 죽었다.
까비, 까비.
보였죠? 저기 제 태그 여기 꼭 드셔도 돼요 형님.
이따가.
봐드릴게요.
절로 가.
어?
어.
잠깐만. 나 실 없어?
어, 죽겠는데? 어, 죽겠다. 괜찮아요?
미안하다. 뽀삐.
어.
되겠는데?
형님?
어?
전멸이 없었어요? 일단 살 수 있어요.
어, 있어, 있어, 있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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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전면 썼어? 아, 또 뽀삐 여기 있어. 아, 뭐냐, 이거.
아, 근데 이거 이거는 손해가 막심한데? 얘가 어떻게 육 렙이지? 네.
채굴, 채굴.
뽀삐 올라가는 중.
채굴, 채굴.
형님! 형님!
응.
저!
궁, 궁만 빼실래?
어, 잠깐, 잠깐, 잠깐.
쉴드 좀.
응.
오, 나이스. 어, 내 궁 맞아가지고.
바로 노플. 나 힐은, 힐은 있어.
세주 노궁. 나이스. 나쁘지 않네 이러면. 어? 어이구 못 잡네.
아이고야.
슈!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단 뭐 이거.
형님!
뽀삐, 뽀삐.
와, 야, 잠깐. 아씨, 딴 데 보다가.
아, 한 대만. 아, 안 죽냐.
죽는다, 이거. 자살한다.
자살인 듯.
어?
우와, 센스 좋다. 센스 좋네.
나이스. 이거, 태주랑 같이 있다, 이거.
저도 가는 중.
잠깐만요.
저기 봐야 돼. 바루스 봐야 돼. 바루스. 분란 바루스 봐야 돼.
엠피가 이제 없어요, 저. 바닥바닥.
빼면 나 빼다 빼면 나 빼다.
용 한 번 더 주죠? 어, 이거 타라고요? 형님, 이거 타면 죽을 것 같은데요.
다음에 봐. 씨.
빨리 튀어요. 아, 튀어요, 튀어요, 튀어.
잠깐만, 빨리 밀게.
형님 안 되는데, 이거? 저 엠피가 아예 없어서.
으,
아, 막혔다.
아, 아깝다.
도망가요, 도망가.
아, 빨리, 빨리 밀려고 하고 있었는데.
도망가요! 도망!
도망쳐!
<laughs> 예, 빠르다.
미 나쁘지 않.
아,
어, 잡혔다.
안 돼!
어?
음, 이건.
깨비, 깨비.
그럼 저한테 이속 되나요?
아,
너한테 되지.
저한테, 저한테.
그래? 너.
입니다, 미드. 미드 삼 대 삼인데.
어, 가만.
아,
세주가 또 뒤에서, 이렇게.
슬픈데?
아이씨.
어? 바로 쳤어?
바론 같다.
바로?
막아야 돼, 이거. 리셋 시켜야 돼.
그러지.
느린데?
이제, 이제 치기 시작했네.
느린데?
응.
어.
어, 잠깐, 잠깐. 이거 직스.
아, 전멸씀, 나한테.
여기 봐야 돼, 여기. 뽀삐, 뽀삐.
아이, 뽀삐 이리 잘해.
아, 뭔데? 아. 아, 진짜.
아,
공 갑니다.
해볼만한데, 이거? 직스 궁 있어서 해볼만해. 여기다, 궁? 나이스.
오. 아, 화장실이다.
어?
이거는, 안 돼. 아, 딸피.
아, 못 막았네. 못 막았네.
아, 너무 아까운데요?
아유, 개 아까운데. 아유, 제일 비싼 거 하나 잡았네.
한 마리뿐 못 잡았어요.
그냥? 제일 비싼 거 없을 때?
아, 아, 잠깐만요.
어, 잠깐만. 형님, 저 없어요. 잠깐만.
네, 지금 우리 서포터도 없는데, 형님.
네. 저기 바로 들어와가지고. 으.
최대야!
드디어.
아, 진짜.
아이. 아, 쟤들이.
강, 강타 없잖아. 강타 없잖아. 뺏어먹기.
룰루티, 룰루티.
일단 욕 맛있더라.
못 잡나?
나이스.
아이고.
어?
아이, 공중에서 얘도 다 공중에 달려오네.
아, 못 잡아, 이거?
우와. 와,
우와.
무조건 잡아야 돼.
와, 굿, 굿.
맛있습니다.
어디?
와드 좀 여기 시야 좀.
아, 열어줄게.
아, 꼭 딸피로 살아가네.
최선이 해본데, 이거.
와, 씨. 바루스,
꺼져, 씨.
어?
바루스 노스펠.
잠깐만, 잠깐만.
나 합류도 못
아,
아,
잠깐만.
아, 이게.
이야,
아,
아, 한 명 잡았으면 돼. 다 잡는 건데.
아, 우리 사 대 오라.
가보자, 가보자.
이게.
집에 아까 못 갔을까, 이거. 가보자.
여기 있어요, 형님. 뒤쪽으로, 뒤쪽으로. 이쪽에 있을걸요? 아, 마치 뽑아올 걸.
너 여기 있어?
어, 밑에 있네, 밑에 있네.
잡은 것 같은데?
어.
밑에 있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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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형님. 추 맞으면?
나 간다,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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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잡았다, 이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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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한 입만.
공도 있었어?
형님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한입 하세요.
크게 한입 하세요, 크게 한입.
한님,
크게 한입.
Hi, hi, hi. 한 입 크게.
이러면,
그래?
바로 아니다.
때려서 이동기 돌리고.
어, 여기 뭐예요? 뭐, 여기.
뽀삐, 뽀삐.
아닌데요? 필요한데요? 잠깐만.
잠깐만.
먹어, 먹어, 먹어. 그냥 먹어.
아, 아니, 아니, 못 먹어요, 지금.
안 되나?
피오라가 있잖아요, 형님.
피오라.
이거 때문에 안 돼.
궁수 빠져, 응수 빠졌는데. 빨리 싸워요, 싸워. 이거 싸워야 돼요.
그거 다 해줬어.
Thank you.
더 이상 해줄 수가 없어.
뽀삐, 뽀삐.
뽀삐, 뽀삐. 태야?
걸었지만 빠져네.
그냥 갑시다. 바론, 다시.
아, 그냥 가야 되겠다.
금아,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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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아파.
이제 람머스랑 단단해져.
뭘 할 수 있는데, 니들이.
이게
뭘 할 수 있는데.
여기 텔?
아유.
뭘 할 수, 어, 이게 안 죽어, 저게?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안 돼.
나이스. 잠시만, 잠깐만, 한번 살짝 있다가.
아유, 때려봐라. 뭘 할 수 있냐.
poking의 달인, 직스.
나이스.
아유, 이 화면이 진짜 안 보이는구나.
데리고 나옴. <laughs>
이 자식들 나한테 아니 했지. 혼나라, 이 자식들아.
아,
<laughs>
아,
아, 이겼다.
때려봐라, 죽나. 이제.
이 자식들 날 그렇게 괴롭히더니 이 자식들. <laughs>
와, 이거 역전하네. 킬 두 배 차이 넘게 났는데.
형님, 접니다.
아까 발언이 좀 커, 발언이 좀 컸어요.
아,
나이스.
어.